배우 한소희의 시크함 넘치는 화보가 공개돼 화제다. 공개된 화보는 한소희가 글로벌 ambassador로 활약 중인 스위스 럭셔리 watchmaker 브랜드 오메가, 오메가와 함께한 화보다. 한소희는 블랙 재킷, 크롭톱, 원피스에 오메가의 드빌 미니 트레저 컬렉션, 컨스텔레이션 어벤츄린 등 브랜드의 iconic한 timepiece를 매치한 룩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물오른 미모를 자랑했다. 깊어진 눈빛과 여유로운 제스처를 통해 한소희의 진실한 attitude와 우아함까지 엿볼 수 있었다는 평이다. 최근 태국 방콕에서 열린 그녀의 시간, 허타임 이벤트 참석을 하는 등 한소희는 브랜드의 글로벌 ambassador로 선정된 이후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신디 크로포드, 니콜 키드먼, 카이아 거버, 알레산드라 엠브로시오, 류시시와 같이 각 분야를 대표하는 여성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뜻을 함께하고 있는 중이다. 한편 한소희는 이천이십삼 년 방송 예정인 드라마 경성 크리처에 출연할 예정이다.